미국은 금리를 내리는데 한국은 왜 동결할까요? 이 복잡한 경제 이야기 같이 한번 파헤쳐보죠. 이건 뭐 세계 최대 경제국인 미국이 방향을 틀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탄이었죠. 그런데 이 수수께끼를 풀려면요. 일단 미국의 결정이 생각보다 단순하지 않았다는 걸 알아야 해요.
자, 연준 회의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들여다보니 의견 대립이 아주 팽팽했어요. 재밌는 건 이게 만장일치가 아니었다는 거예요. 찬성 구 표에 반대가 삼 표나 나왔거든요.
그러니까 한쪽은 더 세게 인하하자, 다른 쪽은 아예 동결하자. 내부 의견이 완전히 갈린 거죠.
그래서 이걸 매파적 비둘기라고 불러요. 일단 금리는 내렸지만 앞으로 더는 안 내릴 거라고 딱 선을 그은 거죠.
한마디로 일단 지켜보자는 건데 이러니 다음 행보에 대한 불확실성만 더 커진 셈이죠. 자, 그럼 이제 한국 상황을 볼까요? 일단 미국의 금리 인하, 우리에겐 좋은 점이 하나 있어요. 바로 한미 금리 격차가 줄었다는 점. 이러면 자본 유출 걱정을 한시름 덜 수 있거든요.
하지만 이렇게 숨통이 좀 트이나 싶었는데 더 시급한 국내 문제들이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.
고환율에 불안한 부동산, 거기다 오르는 물가까지. 한국은행으로서는 정말 손발이 묶인 상황이죠. 지난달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이 점 사 퍼센트였어요. 이러니 가계는 물론 중앙은행도 압박이 클 수밖에 없죠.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. 미국 연준이랑 한국은행이 지금 서로 다른 싸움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.
그런데 한국이 굳이 금리를 내리지 않으려는 이유가 또 있어요. 바로 우리 경제 체력이 좋아지고 있다는 거죠. 반도체 경기가 살아나면서 굳이 금리를 내려서 경기를 부양할 필요성이 줄어든 겁니다.
자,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어떨까요? 지금은 금리를 그대로 두는 게 최선이라는 결론이 나오죠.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? 미국이든 한국이든 확실한 건 아무것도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.
한 신문 헤드라인이 이 상황을 딱 짚었죠. 앞으로의 길이 안개 속에 빠졌다는 겁니다.
결국 미국도 한국도 일단 지켜보자 모드에 들어간 거예요. 섣불리 움직이지 않겠다는 거죠. 이렇게 세계 경제의 두 엔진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이 안개 속 아슬아슬한 균형 과연 언제까지 갈 수 있을까요?